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한 달도 넘게 치킨 리뷰를 추천받았었는데요. 계속 출장 출장이라 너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리뷰할 치킨은 육천 분 넘게 투표해주셨고 삼십이 퍼센트로 일 등을 차지했던 육십 개 치킨입니다. 육십 개 치킨 봉다리에는 가장 맛있는 치킨이 담겨있다고 쓰여있고 이영자님께서 모델로 계십니다. 저도 지하철역에서 봤습니다. 매일매일 새 기름을 쓰는 게 세일즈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선 기름 쩐내만 안 나면 되고 맛만 있으면 됩니다. 개봉해보니 이렇게 치킨들이 보이는데요. 제가 주문한 치킨은 후라이드 반, 간지 반입니다. 간지치킨하고 고추치킨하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매운 음식을 기피하다 보니 맵찔이가 됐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에 배달비 천 원이었는데요. 배달비는 동네마다 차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성품은 치킨 외에 다섯 개가 있는데요. 이백사십오 밀리리터 코카콜라, 치킨 양념 소스, 치킨무, 마요네즈, 맛소금이 들어있었습니다. 상남자답게 치킨 박스 찢어서 마요네즈랑 소금 준비했고, 오늘은 콜라 대신 아버지가 드시다 남기신 맥주 피처입니다. 코끼리 맥주 맛은 별로 같습니다. 닭 사이즈는 구 호 같습니다. 비비큐 비에이치씨 닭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닭 절단이 먹기 좋게 되어 있었습니다. 후라이드 치킨 먼저 먹어봤습니다. 튀김옷이 페리카나 후라이드나 탕수육처럼 폭신한 느낌보다는 공기층 없이 밀도 있게 두껍고 압축된 느낌의 과자 같은 바삭한 튀김옷이었습니다. 상당히 자극적입니다. 후추후추하고 카레 맛이 강한 편으로 따로 주신 소금이 생각도 안 날 정도입니다. 닭 자체에 염지는 안 되어 있거나 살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닭은 비비큐처럼 맛있다는 느낌은 없었고 그렇다고 비린내가 난 것도 아니고 딱 보통 정도였습니다. 튀김옷 자체에 시즈닝이 집중된 느낌인데요. 다행히 닭 살코기와 따로 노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불필요한 기름짠내도 없었고요. 후라이드 총평은 과자같이 바삭한 카레맛 후라이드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간지치킨을 먹어봤습니다. 간지치킨의 간은 간장, 지는 누룽지를 합친 말이라고 합니다. 치킨 겉표면에 하얗게 붙어있는 것들이 누룽지라고 하는데요. 치킨 맛은 오래전에 먹어서 확실히 기억이 없지만 교촌치킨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교촌치킨의 간장치킨을 따라하려고 노력한 느낌 정도? 간장 소스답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 단짠단짠한 맛입니다. 간지치킨은 양념치킨처럼 끈적한 소스가 발려있지 않았는데요. 치킨치고는 많이 단 편은 아니고 괜찮았습니다. 누룽지는 구수하고 쌀가루는 고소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구수한 맛까진 모르겠고 간이 강한 치킨 뒷맛에 고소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함께 주신 소스들은 제 취향이랑 맞지 않았습니다. 양념 소스는 처음에 케첩 맛이 많이 나다가 달달함과 마늘 맛이 강했는데요. 휴게소 소떡소떡에 발라주는 그런 소스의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요네즈 소스는 특별하다는 느낌은 없었고 기본적으로 짭짤한 치킨을 중화해주는 데는 괜찮았습니다. 간지치킨 총평은 고소함이 가미된 부족한 교촌식 간장치킨이라고 하겠습니다.
맛 자체는 평균은 한다고 생각하는데 만 팔천구백 원이면 다른 대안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